아, 네, 여보세요? 네, 네. 네. 취미로 카메라를 즐기는 캠라이프입니다. 동네에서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밤이기 때문에 작게 말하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하반기에 기대하고 있는 카메라 세대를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미 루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카메라들이 곧 출시될지 이미 알고 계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액션캠의 대표주자 고프로 십이입니다. 어, 고프로 십이 같은 경우는 일 인치 센서를 장착하고 나온다고 이미 루머가 나와 있죠. 일 인치 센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제트브이 원, 캐논으로 치자면은 지 세븐 엑스 마크 쓰리인가요? 그 모델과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 인치 센서가 절대 작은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조도에도 강한 면모를 보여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액션캠을 하나를 사야 된다고 한다면 이번에 출시되는 고프로 십이를 한번 기대해 볼 생각입니다. 제가 액션캠을 사실 안 쓴 이유는 액션캠의 용도가 정해져 있어요. 말 그대로 액션적인 스포츠성 운동을 해야 되는 분들이 촬영을 할 때 쓰면 굉장히 좋은데, 일반적인 브이로그 용도로 쓰기에는 사실 무리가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일 인치 센서를 달고 나오면서 지금까지 취약했던 저조도에서 강한 면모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액션 스포츠뿐만 아니라 요거는 브이로깅 용도로 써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발열이겠죠. 발열 때문에 카메라가 빨리 꺼진다거나 이런 문제가 있으면은 저도 약간 거부감이 드는데, 고프로 십이가 발열까지 잡고 나온다면 이번에 액션캠을 하나 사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는 파나소닉 루믹스 s5 마크 투 엑스고요. 시네마 포케이 해상도에다가 아이에스오는 지금 천육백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노이즈가 아마 좀 적을 것 같은데, 이 가로등 밑에서 밤 열두 시가 다 되어갈 때 촬영하면 이 정도의 퀄리티를 보여줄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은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기대되는 카메라는 소니의 알파 세븐 씨 마크 투 모델입니다. 소니에서 알파 세븐 씨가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효자 카메라로 알고 있거든요. full frame 미러리스 중에서 컴팩트 영역을 가져가고 있고, 주변에서 많은 분들이 쓰는 것도 봤었거든요. 사진과 영상 골고루 쓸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이 들고, 물론 그 위로는 알파 세븐 마크 포라는 레벨이 있지만 알파 세븐 마크 포는 뭐 저도 쓰고 있지만 그건 정말 누가 봐도 미러리스 카메라인데, 이 알파 세븐 씨 같은 경우는 컴팩트한 느낌으로 나와가지고 부담 없이 일상생활에 쓸 수 있다.
꼭 전문가처럼 보이지 않고 그냥 사진과 영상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게 기대가 되는 이유는 그 알파 세븐 씨, 알파 세븐 마크 쓰리까지는 영상에 대한 부분은 어느 정도 스펙이 그 상향 평준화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알파 세븐 마크 포로 넘어가고 뭐 제트브이이원이 나오고 최근에 크롭 미러리스로 알파 육천칠백이 나왔잖아요. 그러면서 지금은 이 상향 평준화가 되어 가고 있다 보니까 알파 세븐 씨 마크 투에서도 그 상향 평준화를 따라갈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파 세븐 씨에서 모자랐던 부분들을 충분히 커버하고 좋은 스펙으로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상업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아니다고 한다면 알파 세븐 씨 마크 투로도 충분히 모든 걸 다 하고도 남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지금 full frame 미러리스 중에서 가장 낮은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게 캐논의 이오에스 알 팔 모델이잖아요. 알 에잇이라고 해야 되나? 어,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손돌방이 없고 배터리가 작고 에스디카드 슬롯이 하나가 있고 요 단점이 있는데, 이번에 알파 세븐 씨 마크 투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상위 모델과 똑같이 달고 나올 것 같고 손돌방 들어가 있고 듀얼 슬롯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꽤 괜찮은 스펙으로 나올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마 전작에서 없었던 전면 다이얼이 추가가 된다는 루머가 있어가지고 조작감도 훨씬 더 좋아질 것 같고, 물론 가격이라는 함정이 있지만 가격 잘 보고 사셔야 됩니다. 소니는 초기 가격이 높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제가 세 번째로 기대를 하고 있는 카메라는 파나소닉의 지 나인 마크 투 모델입니다. 어, 파나소닉 카메라에 대해서 생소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저를 지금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도 파나소닉 카메라고, 실제로 제 유튜브 채널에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이 파나소닉 카메라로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 파나소닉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full frame 미러리스 라인업과 마이크로 포서드라고 해가지고 full frame 센서의 사분의 일 정도의 센서의 크기를 가지고 있는 카메라, 이렇게 두 종류로 나누어지고 있거든요. 저는 그 두 기종을 다 사용하고 있는데, 마이크로 포서드 같은 경우에는 센서가 작아서 불리한 면도 있지만 그 센서가 작음으로써 렌즈들을 굉장히 작게 만들어서 컴팩트하게 사진과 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마이크로 포서드에서 가장 큰 단점은 바로 오토포커스 성능이었습니다. 그 오토포커스 성능이 그 디에프디라고 하죠. 그 컨트라스트 방식으로 실제로 이 거리를 측정해서 하는 게 아니라 화면에 있는 음영을 체크를 해가지고 촬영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단점이 뭐냐면 이 오토포커스 성능이 그렇게 썩 좋지가 않습니다. 이번 지 나인 마크 투가 나오게 되면은 마이크로 포서드 최초로 위상차 오토포커스를 달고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 파나소닉에서 full frame 라인업인 s5 같은 경우도 지금 저를 촬영하고 있는 이 카메라처럼 s5 마크 투로 넘어오면서 위상초 오토포커스를 달았거든요. 오토포커스 성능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다른 제조사에 비교하자고 한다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게 못 쓸 정도다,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잘 쓸 수 있습니다. 이 오토포커스 모기가 그래서 이 오토포커스 성능이 개선된다고 하는 마이크로 포서드의 새로운 카메라가 굉장히 기대가 되고, 저도 이제 마이크로 포서드 gh6 카메라를 많이 쓰고 있었는데 s5 마크 투 엑스를 쓰게 되면서 어 약간 좀 손에서 좀 멀어지긴 했습니다. 하지만 그 렌즈들은 제가 아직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지 나인 마크 투가 나오게 된다면 아 그것도 진짜 진지하게 구매를 한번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렌즈들을 좋은 오토포커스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렌즈들의 성능들이 훨씬 더 빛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저는 여러분들과 전화 통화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s5 마크 투 엑스의 일사이팔 밀리미터 렌즈로 촬영을 하고 있고 아이에스오 천육백으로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노이즈도 어떤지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 얼굴 인식으로 오토포커스를 켜가지고 얼굴을 잘 잡고 있는데 wobbling은 없는지 이런 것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짧게 제가 여러분들과 전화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Oh, I got lost on the way to you in an orange sky by the ocean blue.